사명의 길은 포기할 수 없는 길, 사명의 길은 포기할 수 없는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아시아와 유럽을 종횡무진하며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모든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죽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고집을 부리죠. 원래 사도 바울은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서바나가 모든 사람들에게 땅끝이라고 여겨졌고 예수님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원은 서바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땅끝 어디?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서바나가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죽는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도 사도 바울은요, 고집을 부립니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집을 부리면서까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할까요? 첫째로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에 큰 기근이 닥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고 심지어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당연히 힘들고 어려운 속에 있었어요. 이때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 교회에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상황을 설명을 하고 구제 헌금을 할 것을 호소를 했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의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그러자 갈라디아 교회와 빌립보 교회와 고린도 교회 등이 헌금에 동참을 합니다. 특별히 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도 지금 살기 힘들어요. 자신들도 하루 세끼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 힘든 가운데서 세끼 중에 한 끼를 굶어가면서 모은 돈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기쁨으로 드립니다. 힘을 다해서 힘에 넘치도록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장 일 절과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모든 구제헌금을 모아서 그걸 가지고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가야 돼요. 자, 두 번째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의 이방 선교의 결과를 보고하고 이방인들도 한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이 구제헌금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만은 아니었어요. 더 중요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절기 가운데 하나였던 오순절 또는 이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이 초실절 절기에 맞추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초실절은요, 하나님 앞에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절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초실절에 맞추어 가지고 예루살렘에 방문해서 이방인 사역의 결과를 마치 처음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혼자 안 갑니다. 이방인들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더라. 그리고 이방인, 이방 나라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다. 그 증거로서 이방인 동역자들을 같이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이방인들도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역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보고하기 위해서 지금 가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방 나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려고 지금 가는 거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 세계가 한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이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지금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왜냐하면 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방인의 교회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로 이루어진 교회들이기 때문에, 교회이기 때문에 아직도 유대인들의 그 잘못된 선민의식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있었어요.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를 믿은 거예요. 아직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나는 유대인인데 저 사람은 이방인이잖아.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를 약속하셨잖아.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지 않았잖아. 왜 우리가 이방인들과 똑같이 한 형제요 자매가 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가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은 유대인들에게도 임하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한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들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이 예루살렘 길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이방인을 구원하셨고 어떻게 이방인들을 인도하셨는지를 지금 보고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는 이방인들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 교회에 대해서 차별하지 마라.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한 형제 한 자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 복음 증거의 사명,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까지 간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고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갔어요. 로마까지 갔어요. 서바나는 못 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순교합니다. 그러면 서바나는 누가 갑니까? 굳이 사도 바울이 갈 필요 있나요? 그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사도 바울의 제자들이 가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굳이 내가 안 해도 돼요. 욕심 부릴 거 없어요. 내가 안 하면 내 자손들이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이 뭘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우리의 사명이지만 또한 내 자녀, 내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해요? 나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전도하죠? 그러면 전도하지 않는 사람을 나와 같이 전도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사명이에요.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지요? 그러면 기도하지 않는 누군가를 나처럼 기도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꾸 복음, 복음, 복음 전해야 되는데 물론 그것도 맞아요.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세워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게 꿈이었지만 이 로마를 거쳐가가지고 서바나까지 주님이 명령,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서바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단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죠. 그러나 문제가 생기죠. 성령의 감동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는 수많은 핍박과 환난이 사도 바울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두로에 도착하니까 거기에 있는 제자들이 사도 바울에게 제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라고 사도 바울을 붙잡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붙잡히겠습니까? 안 붙잡히지요. 두로를 떠나서 가이사랴에 도착합니다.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이 더 강력하게 사도 바울에게 와가지고 제발 예루살렘까지 내려가지 말라고 만류 만류합니다. 특별히 가이사랴에는 빌립 집사가 살고 있었는데 이 빌립 집사에게는 네 명의 딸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요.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딸들도 똑같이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을 받고 결박당한다는 거죠. 이방인들에 의해서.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만류합니다. 그리고 유대로부터 내려온 아가보 선지자도 사도 바울의 그 띠를 가져다가 자기를 수족을 막 잡아매고 자기를 묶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지금 내가 이렇게 결박당하는 것처럼 결박해가지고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말하죠. 그러자 거기 모여있던 모든 제자들이 울면서 사도 바울 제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가면 죽어요. 그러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죠? 왜 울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는 거예요. 제발 나를 붙잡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지금 나의 갈 길을 가고 있는 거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당할 뿐이다. 이미 나는 죽음을 각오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나의 사명이다. 비록 그 길이 죽음의 길이라 할지라도 나는 그 길을 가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어떤 장, 장면이 떠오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고 이야기하니까 누가 막지요? 베드로가 안 됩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 안 됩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 뭐랍니까? 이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베드로를 막 책망하죠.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하는 그 장면이 떠오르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고 죽으러 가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예루살렘으로 죽으러 간다니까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막아섰던 것처럼 지금 성령 충만받은 수많은 제자들, 빌립의 네 명의 딸들, 아가보 선지자까지 막 막고 있죠. 가면 안 된다고. 가면 죽어요, 사도 바울. 죽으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사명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비록 그 길이 죽음의 길이라도 사명의 길이기 때문에 가야 하는 거죠. 인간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도 가고 싶지 않았겠죠. 가면 죽는데, 핍박당하는데, 고통당하는데 누가 그 길을 가고 싶었겠어요? 사도 바울도 인간적으로 보면 가고 싶지 않았겠죠. 그런데 고집을 부리면서 왜 그렇게 가려고 하죠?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 예수님도 아셨거든요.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사실을 아셨어요. 예수님도 인간적으로 가기 싫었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세 번 기도하잖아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 하나님, 이거 안 지면 안 됩니까? 다른 방법 없습니까? 굳이 내가 십자가 져야 됩니까? 근데 예수님의 기도가 뭐죠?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무슨 얘기입니까? 내 뜻대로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인간적으로 자기도 가기 싫잖아요. 안 그렇겠습니까? 죽는다니까요. 결박당해서 죽음을 당해요. 알아요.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 길을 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서로 상반되는 의견을 볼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사명의 길이기 때문에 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다른 제자들, 빌립의 네 명의 딸들, 아가보 선지자들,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성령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죠? 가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누구 말이 맞죠? 사도 바울에게 임한 성령님은 다르고 제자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임한 성령님이 다릅니까? 성령이 두 분입니까?
한 분이신 성령님이 사도 바울에게 주신 메시지와 다른 사람들, 제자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왜 이렇게 서로 충돌합니까? 그렇다면 사도 바울에게 역사하는 성령은 다르고 아가보 선지자와 예언하는 자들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이 다릅니까? 누구의 말이 옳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성령의 감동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우리 조금 길지만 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성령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니까요. 사도 바울도 알아요. 아가보 선지자와 다른 제자들과 빌립의 네 명의 딸들도 알아요. 왜? 성령이 똑같이 그 메시지를 주셨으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사명을 위해서라면 생명조차도 아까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령은 아가보 선지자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당하게 되고 환난을 당하게 되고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고 감동을 주셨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받은 성령의 감동과 아가보 선지자가, 선지자와 다른 제자들이 받은 성령의 감동이 다르냐? 아니에요. 같아요. 성령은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는 말씀 안 하셨거든요. 무슨 얘기입니까? 성령은 사도 바울에게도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이 기다리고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되어져서 이방인 손에 넘겨진다고 메시지를 주셨고, 아가보 선지자와 빌립의 네 명의 딸들과 다른 제자들 곳곳에 있는 그 성도들의 성령도 똑같이 사, 사도 바울과 같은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똑같은 성령을 받았는데 해석이 달라요. 사도 바울 외에 다른 사람들은 이거를 인간적으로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제일 먼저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죽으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가면 죽으니까 사도 바울 가면 안 됩니다 하면서 울면서 붙잡아요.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또 그걸 어떻게 해석합니까?
성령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하고 붙잡히게 되고 결국 죽게 된다는 사실을 주셨지만 사도 바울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요? 사명으로 받아들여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요. 오늘날 성도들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주고 사명을 주면요, 쉬운 거는 해요. 하기 싫은 거는 안 해요. 손해보는 거 안 해요. 내가 다치는 거 안 해요. 쉽고 복이 되고 편안한 거 그거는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자는 가시밭길도 가고 고속도길도 가고 어디든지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어디든지 가겠다는 거예요. 비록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붙잡히고 핍박당하게 되고 붙잡히게 되고 죽을 수도 있지만 성령이 나에게 감동을 주셨지만 성령이 나에게 이렇게 감동을 주셨다는 게 뭡니까? 그래도 가라고. 그래도 가라고 사도 바울은 해석을 한 거죠. 좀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이 사도 바울에게는 더 많은 감동을 주셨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 다른 제자들, 아가보 선지자 또는 빌립, 빌립 집사의 네 명의 딸들이 받은 메시지보다 성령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그 메시지, 동일한 메시지와 더 보너스로 더 많은 메시지, 그 길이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는 길이다. 그것이 사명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간 거거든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죽음의 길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성령이 가르쳐주는 메시지를 통해서 야, 어려움이 있네, 피해가야지. 오늘날 대부분 성도들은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성령께서 나에게 어렵고 힘든 일을 이렇게 감동을 주셔, 통해서 알려주셨으니까 그래, 이거는 나는 피해가라고. 그래서 막 피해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고난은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고난은 맞닥뜨려가지고 고난은 극복하고 고난은 이기는 거예요. 믿음은 어떻게 커지는지 압니까? 고난과 맞닥뜨려서 고난과 싸워서 이겼을 때 믿음이 커지고 믿음이 성숙되어집니다. 성령이 감동을 주면 어떻게 해요? 어, 고난 온다고 성령이 감동을 주셨네. 그래, 피하자. 살짝 피했어요. 또 감동을 주네. 또 피하자. 또 피했어요. 한평생 피해 다녀보세요. 그 사람은요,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그 사람에게는 겨자씨 같은 믿음도 없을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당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도 알았어요. 그래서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이란 뭔지 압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순종이지만 내가 하기 싫은데도 하는 것도 순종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사도 바울도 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도 하기 싫었잖아요. 나도 예루살렘 가서 십자가 지는 거 싫었다니까, 예수님도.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니까 갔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핍박이 있는데, 고통이 있는데, 죽을 수 있는데 그 길을 좋아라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는 거죠. 진짜 순종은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순종이, 진짜 순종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없을 때도 불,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 이것이 진짜 순종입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자기 뜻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의 길, 죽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 생명보다 사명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성령 안에 매인 사람이었어요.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직 사명이었어요. 사명. 저와 성도님들도 사도 바울처럼 사명을 붙잡고 살아야 돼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사명자들은요, 무슨 일이 있어도 중도에서 포기하면 안 돼요. 믿음은 지키는 게 힘든 거예요. 믿음이 아무리 좋은 사람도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세상으로 가게 되고, 세상으로 가게 되면 장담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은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중도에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 포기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실패하든 성공하든 끝까지 달려가는 이런 사람들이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요. 믿음도 흔들리지 않는다고요. 사역은 실패하더라도 믿음은 어떻게 돼요? 더 단단해진다니까요. 힘들면 힘들수록 더 헌신하고 더 충성하고 더 순종하고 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빛이 보이는 거예요. 예전에 공부할 때, 예전에 제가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한참 하다 보면 터널 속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지 비몽사몽간에 책을 읽어도 머릿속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래도요 끝까지 앉아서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그 비몽사몽과 내 터널 속을 뚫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성적표에 일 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광교회도 사도 바울처럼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사명을 붙잡아야 돼요. 아무리 비바람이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그건 비바람이잖아요. 비바람 때문에 내 삶을 포기하고 비바람 때문에 내 사명을 포기해버리면 내 열매는 어디 갑니까? 나의 상급은 어디로 갑니까? 비바람이 오더라도 끝까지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열매가, 열매를 남기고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 듣기 위해서는 끝까지 가는 거죠. 끝까지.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로마에서 죽기까지, 죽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저와 성도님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